내년 사월 총선까지 안 가요. 모든 판은 칠, 팔월 달에 다 결정이 나고, 양평고속도로 김건희 로드 건을 제이티비씨에서 단독으로 보도를 처음으로 했어요. 그리고 여기저기 참전을 하는 언론사들이 있는데 이게 확전이 계속되고 불씨가 꺼지지 않는다면 윤석열 끌어내리기 작업이 박근혜 탄핵 시즌투처럼 제이티비씨가 먼저 태블릿 피씨 건으로 시작을 했었죠. 박근혜 끌어내릴 때. 내각제 개헌이 문재인 정권 오 년의 목적이었고, 제이티비씨 중앙일보, 조선일보가 왜 박근혜를 끌어내리고 문재인을 대통령으로 앉혀놨을까, 바지사장으로. 내각제 개헌을 하라는 특명으로 문재인이 정권을 차지한 거였거든요. 기본 전제를 두고 들으셔야 돼요. 제이티비씨가 이런 걸 왜 보도를 합니까? 이것보다 더 여러 가지 사건들이 있었는데 보도를 안 해주고 윤석열을 지켜주던 제이티비씨 중앙일보가, 제이티비씨 보도잖아요. 제이티비씨 단독 김여사 일가 땅 더 있다. 서울 양평 고속도로 계획 변경안. 원래 기존 안이 서울에서 이쪽으로 가는 거였는데 갑자기 이쪽으로 바뀌었어요. 김건희 여사 일가 땅이 있는 서울 양평 고속도로 변경 종점. 요거를 왜 제이티비씨에서 하냐. 윤석열 문재인 대통령을 만들어준 중앙일보가, 중앙일보 홍석현의 아들 홍정도가 경영하는 제이티비씨에서 윤석열도 알아요. 자기 내려와야 된다는 거. 한 이 년 대통령 하다가 내려온다는 거는 이낙연도 알고 있었고 김동연 경기도지사도 알고 있었던 거예요. 요게 탄핵을 시키려는 게 아니고 하야 빌드업을 하는 거죠. 내각제 개헌이 시작된 겁니다. 제가 예측한 게 이제 시작이 되는 거예요. 완연히 김진표 국회의장도 중대선거구제 구분능선까지 왔어요. 내각제 개헌도 개헌절부터 본격적으로 시작한다고 얘기를 했고 다 알고 있는 거고 시나리오대로 가는 거예요. 제 채널 애청자분들은 다 아는 사실이라서 놀라울 것도 없는데 제이티비씨에서 김건희 여사 가족 부동산 회사 땅이 이천삼백칠십이 평이 있다. 양평 공흥지구 사업도 추진했다. 이걸 몰랐겠어요? 진보 계열 유튜버들은 대선 기간 중에 이미 다들 별의별 의혹들을 폭로를 했고, 중앙일보, 조선일보 기자들도 바보입니까? 다 알고 있죠. 윤석열과 가족의 온갖 비리들을 모르겠어요? 보도하지 말고 가만히 있어 이러고 있다가 윤석열을 끌어내려야 할 시기가 왔다. 이제 느낀 거예요. 이재명도 불체포 특권을 포기하겠다고 선언을 했고, 나는 그게 참 안타까워요. 이재명의 악수가 아닐까 걱정스러웠는데 역시나 불체포 동의안을 포기하니까 김한규 민주당 원내 대변인이 콕 찍어서 칠월 말에서 팔월 중순 사이에 이재명 깜빵으로 쳐넣으세요. 이렇게 검찰, 법무부에 알려주고 제이티비씨도 폭로를 하잖아요. 아, 이재명 깜빵 백 퍼센트 가네. 확신을 한 거죠. 중앙일보도. 그래서 이걸 터트린 거라고 보시는 게 타당합니다. 이재명도 알아요. 알고 벼랑 끝 전술을 쓰는 거예요. 마지노선을 딱 뒤에 놔두고 후쿠시마 오염수 건으로 선제 탄핵을 질르겠다는 걸로 보여집니다. 그거 외에는 이재명 깜빵 갈 수밖에 없는 상황이에요. 지금. 불체포 특권을 포기했잖아요. 스스로. 팔월 중순까지는 이재명 깜빵에 쳐넣겠다고 민주당 수박들이 선언을 했고, 김진표 국회의장은 중대선거구제 구분능선까지 왔고 얼마 안 남았다. 다음 주에 국회에서 처리를 한다고 얘기를 했고, 진짜 박진감 넘치는 시기가 얼마 남지 않았어요. 제이티비씨 박성태 앵커가 후쿠시마 오염수 방류건을 윤석열에 대해서 대척점에 서는 얘기를 한 거예요. 일본의 저비용 대책을 왜 우리가 두둔하나. 제이티비씨에서 중앙일보에서 항상 윤석열 편을 들어주고 그러는데 어찌됐건 윤석열을 끌어내리는 작업은 시작된 거예요. 그 시기가 드디어 온 겁니다. 제가 예측했다시피 내년 총선까지 못 가요, 윤석열은. 그건 윤석열도 알고 있는 것이고, 제이티비씨에서 단독으로 기사를 계속 내는 거예요. 김건희 여사 일가 땅 더 있다. 이재명이 답답하다 이런 분들 얼마 안 남았으니까 한두 달만 지켜보세요. 한두 달도 아니고 한 달 정도면은 판이 엄청나게 흔들릴 거예요. JTBC 국토부에선 결정된 바 없다. 선 긋지만 설명이 필요한 대목들이 있다. 또 JTBC 기사예요. 민주당이 사과하면 재추진한다. 말 바꾼 정부 여당의 혼란. 오히려 윤석열 편이 아니고 이재명 쪽 스탠스로 얘기를 해주는 거예요. 이재명이 원하는 탄핵을 하려는 게 아니라 이재명 깜빵에 가니까 윤석열을 끌어내리는 퇴진 하야 작업을 시작을 한 게 아닌가 의심스러워요. 이재명, 김건희 로드, 양평고속도로예요. 서울 양평고속도로. 전형적인 권력형 비리다. 대통령 처가는 막대한 개발 이익을 누렸을 것입니다. 그야말로 국정농단입니다. 국정농단 얘기까지 나왔어요. 국정농단 누가 생각납니까? 박근혜 최순실 국정농단 건이 생각이 나죠. 이재명도 선제 탄핵의 생각을 갖고 있는 거예요. 국정농단이란 단어가 나온 걸 보면 대통령 친인척이 연루된 권력형 비리 의혹의 전형입니다. 이재명도 잘 됐다 싶겠죠. JTBC가 단독 보도로 터뜨려줬고 여기저기 언론사들이 참전을 하고 있고 민주당도 이거는 반대할 명분이 없는 거라서 욕을 하고 비판을 해야 되는 상황이고 선제 탄핵 발의를 하지 않을까 싶어요. 그거 말고 또 다른 이재명만의 신의 한 수가 있을 수도 있고요. 그게 아니면 이재명은 한 달 안에 깜빵에 가요. 탄핵 발의를 당했던 대통령이 두 명이 있었죠. 노무현과 박근혜. 탄핵 사유가 뭐였나 한번 봅시다. 노무현은 대단한 탄핵 사유가 없었는데도 탄핵 발의가 됐었어요. 박근혜는 탄핵이 됐죠. 국정 기능을 비선 실세에게 이양했다. 이게 국정농단이죠. 윤석열도 박근혜 탄핵 사유와 유사한 건이 양평 고속도로 건으로 김건희 로드 건으로 하나 생겼고 국민의 생명과 안전을 보호해야 된다는 대통령의 의무, 이런 부분에 대해서도 탄핵 사유가 되고 각종 범죄 공모, 윤석열과 김건희, 최은순 범죄 공모한 사실들 이재명 다 적어놨을 거예요. 리스트에. 직권남용, 권리행사 방해, 제삼자 뇌물수수 혐의 적용, 자신의 직위를 이용해서 기업들에게 돈을 내라고 요구를 했다. 그래서 중대한 직무상 위배에 해당한다고 탄핵 사유가 됐죠. 윤석열도 직무상 위배, 자신의 직위를 이용해서 기업들에게 돈을 내라고 요구한 삼자 뇌물수수 혐의가 있죠. 윤석열 정부가 일제 강제징용 배상안을 내놨는데 우리 기업들 보고 배상하라 그랬어요. 이거 제삼자 뇌물죄 아닙니까? 윤석열 탄핵할 수 있는 건은 충족이 됐어요. 박근혜 탄핵된 거와 유사한 사안들이 많으니까. 이재명은 더 이상 물러날 곳도 도망칠 곳도 없는 완전 궁지에 몰린 상황이고 스스로 그런 길을 선택했고 지금 선택할 수 있는 돌파구 선택지는 선제적으로 윤석열을 탄핵 발의하는 거 정도밖에는 저는 보이지가 않아요. 칠월 말에서 팔월 중순 사이에 민주당의 김한규 대변인이 이재명 깜빵에 쳐넣으시라고 시기까지 알려주잖아요. 친절하게 검찰한테. 내각제 개헌의 중대선거구제도 구분능선 넘어섰고 다음 주쯤이면은 중대선거구제가 스리슬쩍 통과가 되는 수순까지 갈 거예요. 원희룡을 탄핵한다고 하는데 원희룡 탄핵할 게 아니죠. 윤석열을 탄핵해야죠. 이게 포인트예요. 양평고속도로 김건희 로드 사태의 포인트. 양평고속도로 노선을 수정한 사람 원희룡, 또 수정한 노선에 땅을 가지고 있는 사람 김건희, 그리고 양평고속도로를 백지화시킨 사람은 원희룡. 근데 이 문제로 사과를 해야 된다고 주장하는 게 민주당이라고. 원희룡 탄핵이 중요한 게 아니에요. 이거는 윤석열 탄핵건이죠. 영부인이 국책 사업을 통해서 엄청난 투기를 했는데 가족들이 똘똘 뭉쳐서 박근혜 탄핵건보다 더 큰 건이죠. 원희룡 국토부 장관 탄핵건이 아니에요. 윤석열 탄핵건입니다. 이재명이 신속하게 윤석열 탄핵으로 몰고 나가야 돼요. 동의 안 하는 민주당 의원들은 우리가 거리투쟁이건 민주당사를 갈아엎건 뒤집어 엎을 준비를 하고 있어야 됩니다. 이번 달 말까지 이재명이 결단을 내릴 거라고 보여져요. 결단 안 내리면 깜빵 가니까. 이재명도 알고 있죠. 되게 익사이팅한 시기예요. 출동할 준비들 하고 계시고. 제이티비씨에서 단독 보도를 최초로 하고 양평 고속도로건에 대해서 한겨레 신문도 참전을 선언했습니다. 한겨레 티비 유튜브 채널 가시면 메인 화면에 양평 고속도로 김건희 로드 건이 특집으로 나와요. 특집으로 한겨레가 무진장 조지고 있어요. 와, 역시 진보 계열 한겨레 화이팅 응원합니다가 아니고 얘들도 제이티비씨랑 한 몸이에요. 중앙일보랑 한패예요. 조회수 나와서 이런 게 아니고 얘들은 내각제 세력이에요. 한겨레도. 엠비씨도 마찬가지입니다. 엠비씨도 내각제 세력이에요. 이렇게 보도를 합니다. 김건희 여사 본인을 포함해서 어머니, 오빠 등 대통령 부인과 처가 전체가 막대한 개발 이익을 누릴 수도 있었다는 얘기입니다. 이게 한겨레 특집으로 영상 만들고 이런 건데 예비 타당성 조사도 안 거친 상황에서 어떻게 사업비 증가액을 그렇게 산정했는지는 여전히 의문입니다. 한겨레 논썰이라는 방송에서 참전을 하고 단독 보도도 냅니다. 윤석열 장모 땅 타인이 농사 짓는다. 농지법 위반 의혹. 제이티비씨 중앙일보와 한겨레가 단독 기사를 내면서 김건희 로드건을 계속 확전시키고 있는 상황입니다. 내각제의 주사위가 던져진 거예요. 한겨레 티비 유튜브 채널 가시면 첫 페이지에 방금 보여드린 논썰이라는 양평 고속도로 건에 대해서 계속 밀고 있어요. 이재명이 탄핵으로 몰고 가기만 하면 어떻게 봤을 땐 되게 쉬운 싸움이에요. 상대방의 세력을 살짝 방향 전환만 해주면은 가야가 아니라 탄핵으로 바꿀 수가 있거든요. 강한 자의 힘을 살짝 방향 전환만 해주면은 탄핵으로 몰고 갈 수 있기 때문에 역이용을 하면요. 어떻게 봤을 때 이재명이 충분히 할 만한, 싸울 만한 판세라고 보여집니다. 한겨레에서는 대통령제의 문제점 이런 거를 계속 지적해왔어요. 제왕적 대통령을 어떻게 통제할까 이런 기사 있었고 칠월 육일 윤석열 그 덕에 우리 정치가 삼십 년 후퇴했다. 대통령제의 문제점을 지적하고 있는 거예요. 윤석열 깔려 그런 게 아니라 뭐 아니면 도 소선거구제 이번엔 개혁될까? 얘들은 내각제 개헌할 수 있는 중대선거구제를 믿는 기사를 계속 냈었고 대통령제 이런 거를 계속 지적을 했었어요. 팬덤 정치 민주주의의 열매이자 독이다. 제왕적 대통령제를 내려놔야 한다. 이런 식의 대통령제를 비판하는 기사를 내고 내각제 개헌 세력 적폐들한테 매수가 된 게 한겨레라고 보여집니다. 제이티비씨와 함께 양평 고속도로 김건희 로드 건으로 계속 새머리를 해나가고 있는 걸 보면 한겨레는 이런 기사를 냈었죠. 오월달 기사예요. 대통령이 대통령제를 흔들고 있다. 냄새가 폴폴 나죠. 이게 윤석열을 까는 게 아니라 내각제 개헌 밑밥 깔기를 계속 해왔어요. 한겨레는 위에서 상부에서의 지령이 내려진 거예요. 내각제 개헌 본격적으로 발동하라. 이재명이 불체포 특권 포기했으니 어떻게든 깜빵에 쳐넣는 건 백 퍼센트 가능하다. 이재명도 그 싸움을 스스로 만들고 목숨 걸고 마지막 전투를 시작하는 상황입니다. 한겨레 유월달 기사예요. 대통령제의 위험, 삼십 년 전 경고, 현실화하다. 대통령제를 비판하면서 뒤로는 내각제 개헌 밑밥 깔기를 하고 있는 거라고요. 또 한겨레 기사, 초대 이승만 때부터 대통령제는 왜곡되기 시작했다. 대통령제를 계속 까는 거예요. 한겨레는 주구장창. 내각제 개헌하려는 빌드업이죠.
JTBC, 중앙일보, 한겨레만 그런 게 아니라 좌파 언론이라고 하는 프레시안도 대통령을 대통령제에서 해방시키자 이러면서 작년에도 계속해서 대통령제의 폐해를 지적하면서 내각제 개헌하는 빌드업에 도움을 주고 있어요. 프레시안도. 좌파도 끝난 겁니다. 다 매수가 된 걸로 보여져요. 대통령이 최후 최대 임무인 국방외교에 집중할 수 있게 해야 한다. 문재인도 분권형 대통령제, 이원 집정부제를 연습을 했죠. 임기 오 년간. 문재인 정권 임기 오 년도 내각제 직전 과정인 이원 집정부제, 분권형 대통령제를 연습을 했죠. 자기는 국방 외교, 외치에 집중을 하고 내치는 이낙연 총리한테 다 맡겨놨었어요. 이낙연, 김부겸, 정세균한테. 국방 외교는 잘했다는 개소리는 했죠. JTBC, 한겨레, 프레시안 다 내각제 찬성하는 스탠스고, 올 초에 일월 일일 날 엠비씨의 탐사기획 스트레이트에서 이천이십삼 대한민국 정치를 찾습니다. 이 방송에서 윤석열과 이재명은 똑같이 정치 초짜고 대통령제에서 둘 다 똑같은 한심한 놈들이다. 중대선거구제를 미는 방송을 일월 일일부터 했었어요. 엠비씨에서. 엠비씨는 문재인과 친문 세력들이 통제할 수 있는 방송사예요. 우리 편 아닙니다. 이재명 지지자로서는 이재명을 뒤로 죽이는 애들이에요. 엠비씨는 이런 기사들을 내고 이랬어요. 단독 기사로, 원래 일월달 기사인데 이천이십오 년에 이재명한테 지분을 넘긴다는 말도 안 되는 개소리를 단독 기사로 대장동 화천대유에서 김만배가 이천이십오 년에 이재명한테 지분을 넘길 거야. 요게 범죄라고 단독 보도를 내는 게 엠비씨입니다. 이재명 조직위를 하고 있어요. 지금까지 계속 하고 있습니다. 또 엠비씨 단독 기사, 위례 사업자 이유 없이 성남에프씨에 오억 원을 요구했다. 오억 원 주라는 지시 받았어. 이재명 죽이기 검찰 편이 돼서 단독 기사들을 내고 있던 게 엠비씨예요. 엠비씨는 친문 방송국이지 이재명을 위한 얘기 안 합니다. 이 정도 들으셨으면 대충 느낌이 오시죠? 이제 이재명은 벼랑 끝이다. 더 이상 물러설 곳이 없다. 중대선거구제, 내각제 개헌은 완연히 시작이 됐고, 포문을 JTBC가 단독 기사를 냈고, 한겨레도 참전을 했고, 프레시안이라든지 엠비씨도 중대선거구제를 일월 일일 방송부터 밀고 있고, 이재명 조직위를 했고, 본격적으로 시작이 된 거예요. 이재명을 깜빵에 쳐넣을 수 있다는 확신이 들었기 때문에. 그래서 김한규 원내 대변인도 검찰에게, 한동훈에게 칠월 말에서 팔월 중순 사이에 그때가 딱 스케줄상 좋다. 이재명 깜빵 넣기 좋다. 이렇게 기사까지 났고, 김진표도 중대선거구제 구분농성까지 왔다고 얼마 안 남았다. 다음 주면 국회에서 처리가 시작이 될 수 있다. 휴가철에 정신없고 중대선거구제는 후다닥 통과시켜 버릴 거예요. 별로 보도도 안 되고, 보도되면 시민들 분노하니까 제대로 언급을 안 합니다. 좌파 진보 유튜버라는 사람들이 양평 요걸로 신나게 까고 있겠죠. 까는 건 좋아요. 근데 일단 지금 정치판이 어떻게 돌아가는지는 종합적으로 크게 설명해주는 채널들이 있어야 되는데 판세를 해설해주는 채널은 없는 것 같은 느낌적인 느낌입니다. 그냥 조회수 따먹기, 슈퍼챗 따먹기, 요거에 혈안이 돼 있는 게 유튜브 세계도 그래요. 정치판도 그렇지만 유튜브 세계도 다 돈이에요. 지금 이 시국에 이재명 답답하다고, 사이다 김 다 빠졌다고, 고구마라고 이런 개소리나 하고 다니고, 깨어있다고 자부하는 정치 고관여자라는 민주시민이란 자들이 이재명 욕이나 하고 다니고 있고, 지금 정치 민주주의가 끝나기 직전의 상황이에요. 폭풍전야입니다. 폭풍전야.
박근혜 탄핵 정국대를 되돌아봅시다. 이천십육 년 시월 이십사일 굉장히 중요한 날이에요. 제이티비씨의 손석희 사장이 제이티비씨 방송에서 최순실의 태블릿 피씨를 처음으로 보도를 하면서 박근혜 탄핵 정국이 시작이 됐죠. 오 일 후에 광화문 광장에서 박근혜 퇴진 촛불 집회가 이때 시작이 됐어요. 이 촛불 집회 시작의 배후에 중앙일보, 삼성, 조선일보가 있다는 정황이 상당해요. 민주 시민들이 촛불로 박근혜를 끌어내린 게 아니고 조선일보, 중앙일보, 삼성이 요 시위를 재빠르게 그들과 한패가 되어서 제이티비씨가 손발을 맞춰주고 그래서 박근혜 촛불 시위가 시작됐다. 제이티비씨가 항상 시작을 해요. 중앙일보의 홍석현이 우리나라의 서열 일 위라고 제가 말씀드렸죠. 대한민국의 최고의 권력 일 위는 홍석현이에요. 자기가 원하면은 대통령도 만들고 박근혜도 끌어내리고 윤석열도 만들고 문재인도 대통령 만들어주는 사람이에요. 윤석열은 바지 사장으로 면접을 봐서 통과한 사람입니다. 이재명이 불체포 특권도 포기하겠다고 선언을 했고 자기네들이 매수해놓은 민주당 수박들도 신나서 이재명 잡아갈 좋은 날을 알려주고 탄핵이 아니라 윤석열 끌어내리고 내각제 개헌하기, 이게 완연히 시작됐는데 박근혜 끌어내리기도 제이티비씨가 시작을 했었고 지금도 제이티비씨가 단독 보도로 김건희로드 시작을 했고 그래서 굉장히 박진감 넘치게 돌아갈 시국이에요. 여기서 우리가 탄핵몰이만 해나가면 어떻게 봤을 때는 허무하게도 윤석열이 탄핵당하고 대선을 다시 치러서 이재명이 대통령이 돼버리는 이들의 교활한 공작을 우리가 아주 쉽게 이용할 수도 있는 상황이 될 수도 있어요. 왜냐하면 박근혜를 명예로운 퇴진을 통해서 스스로 하야하고 내각제 개헌에 합의를 해주면서 내각제 개헌을 하려고 했었는데 이재명이라는 지방의 장수가 갑자기 나타나서 시민들을 이끌어요. 박근혜를 탄핵시키고 구속시켜야 한다고. 그래서 적폐 세력들은 민주당의 문재인과 수박들과 함께 명예로운 퇴진하라고 하야하라고 했는데 탄핵을 반대할 명분은 없잖아요. 이재명 신의 한 수로 내각제 개헌을 저지한 거였어요. 성남시장이 그때 원래 박근혜 끌어내리던 촛불 시위 시작은 박근혜 퇴진이었습니다. 팻말이 다 퇴진이었어요. 하야. 근데 이재명만 혼자서 갑자기 나타나서 탄핵을 주장하다가 박근혜가 진짜 탄핵되고 구속이 됩니다. 질서 있는 퇴진, 명예로운 퇴진을 주장했었거든요. 문재인 바지 사장은 적폐들이 원하는 내각제 개헌을 하기 위해서 명예롭게 퇴진하시라, 질서 있게. 근데 갑자기 이재명이 그 포인트를 알고 탄핵을 주장한 거예요. 이재명이 이번에도 적폐 세력들의 박근혜 끌어내리기 시즌투로 윤석열 끌어내리기 쇼를 하겠지만 슬기롭게 탄핵으로 물길만 살짝 바꿔주면은 어떻게 봤을 때는 되게 쉽게 날로 이재명 대통령이 될 수 있는 판을 만들 수 있는 거예요. 너무 좌절하고 힘들어할 필요는 없습니다, 여러분. 왜냐면은 한민족은 그렇게 쉽게 무너지진 않거든요. 항상 망해갈 때 영웅들이 나타났었거든요. 박근혜 탄핵에 대해서 아직도 제대로 파악을 못하고 계신 분들이 있어요. 민주시민들이 촛불로 끌어내렸다 착각하시고 계신 분들이 있는데 박근혜가 끌려 내려온 본질을 아셔야 돼요. 박근혜는 조선일보 방상훈과 싸웠어요. 투쟁하고 조선일보 기자 내려오라고 투쟁했던 사람입니다. 진짜로. 박근혜 조선일보 방상훈 사장에게 기자들 해고 요구했어요. 기자들 잘라세요. 절대 존엄 조선일보랑 싸우고 중앙일보랑 티격태격 싸우고 이랬어요. 박근혜를 재평가해야 된다니까요. 박근혜 청와대 방상훈 조선일보 회장에게 기자 여덟 명 사표 요구. 아니 그 어떤 대통령이 조선일보 중앙일보랑 맞짱을 뜬 적이 있습니까? 문재인보다 훨씬 낫네 박근혜가. 중앙일보 홍석현이 최후 통첩을 날려요. 너 자꾸 개기고 이러는데 너 임기 끝나기 전까지 내각제 개헌해. 그러면 너 그래도 임기 제대로 마무리할 수 있게 우리가 배려해줄게. 최후 통첩을 날렸어요. 그래서 박근혜가 시월 이십사일 개헌을 전격 선언을 해요. 임기 내에 마무리하겠습니다. 적폐 끝판왕들은 어 그래 드디어 그네가 정신 차렸다. 얘가 내각제 개헌 해줄 건가 보다 이렇게 기대를 했어요. 그런데 박근혜가 출제자의 의도를 파악을 하지 못하고 대통령 단임제가 문제인 것 같아요. 사 년 중임제로 개헌을 하겠습니다. 요 얘기를 한 거예요. 내각제 개헌이 출제자의 의도였는데 출제자의 의도를 파악을 못하고 개헌하라고 하니까 아 단임제가 문제인가 보다. 그래서 사 년 중임제 개헌을 하겠다고 발표를 하게 되는 거예요. 이게 시월 이십사일 날 국회에서 개헌을 임기 내에 하겠다고 박근혜 여사가 주장을 했는데 틀린 대답을 내놓은 거죠. 그래서 그때 문재인도 화를 냈어요. 박근혜 표 중임제 개헌은 안 돼! 내각제 개헌이라고! 그런 거예요. 시월 이십사일 날 잘못된 답을 내놓은 박근혜를 보고 박근혜도 끝났다 하고 중앙일보 홍석현이 끌어내려라 작업이 시작된 거예요. 그래서 시월 이십사일 밤에 제이티비씨에서 단독 보도가 나온 거예요. 최순실 태블릿 피씨 보도를 하면서 박근혜 끌어내리기 작업 본격적으로 시작되고 오 일 후에 광화문에 촛불 집회가 시작이 되면서 탄핵 정국이 시작된 거죠. 이번에는 좀 더 정교하게 윤석열을 끌어내리면서 여러 가지 실패할 가능성을 줄이고, 왜냐면 적폐 세력들도 내각제 개헌이 마지막 찬스라는 걸 알아요. 얘들도 목숨 걸고 두 번 실수는 하지 않겠다. 이번에는 이재명을 확실하게 깜빵 쳐놓고 이재명이 선제 탄핵을 질르더라도 반윤 세력들이 있잖아요. 박근혜, 이명박 세력들, 또 홍준표 세력들 포섭하는 작업까지 시작했어요. 얘들이. 만에 하나 이재명이 탄핵을 질르고 이랬을 때 반윤 연대로 윤석열 탄핵에 찬성하지 못하도록 이재명이 참 힘든 상황인 거예요. 반윤 세력들까지 이낙연, 문재인, 적폐 세력들이 다 자기네 편으로 끌어들이기 작업을 시작을 했어요.